나랑 사귀긴 하는데 너무 나한테 의지하는 사람. 뭔지 알죠, 형님들?
그럼 그냥
그건 나랑 잘 맞는다.
어, 맞아?
왜 또 혼자 있어야 되고 롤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런데 하루 종일 카톡 하려면 귀찮잖아요.
그럼 나 연락 많이 하는 사람. 맞습니다, 여러분. 나 연락 자주 하고 여러분들.
못 이겨 씨발 브라질. 이 새끼들 개사기 팀이야.
아니야, 다들 고생했어 진짜.
목표 달성하긴 했어 4강만으로도.
이런 말 해도 될까? 슬돌이랑 읍지야, 스크림한테 했던 거 다 진심 아닌 거 알지 얘들아?
갑자기요?
다뿌도 알지 다뿌야?
갑자기 에스트로겐 폭발하는데?
아, 다뿌야 뿌머니한테 말해줘. 뿌머니랑 뿌버지한테.
데려오라 그랬어 우리 집에.
<laughs> 왜?
맛있는 찌개 끓여준대.
오케이 오케이, 상견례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 무슨 상견례야.
어?
아, 상견례?
아, 다뿌는 내가 결혼하자면 하지.
아, 싫어 싫어 싫어.
찌개 해주는 남자 어떤데?
입고서 찌개 존나 끓이고 밥 해줘.
찌개 해주는 남자 어떤데?
싫어 싫어.
찌개 끓이기 싫으면 내가 끓여줄게. 아침에 롤 듀오 하자 결혼해서. <laughs> 고생했다. 고생했어. 수고했어. 나 갈게 얘들아.
고생했다리.
왜 안 나가?
니네 나 뒷땅 깔 거잖아. 왜 안 나가냐고 이런들아.
아니 나가라고요 윤종님 나가야. 아 나는 게임 끝나고 진짜 아무보다 딜 낮은 거 보고 토악질했어.
야이
고생 많이 했어.
나 아니었으면 너희 못 왔다 얘들아.
근데 급한 거 짚어서
성호르몬.
혹시 술 먹을 사람? 예?
예?
아니.
오라고 했다고? 아 그럼 뭐 와서 뭐 많이 먹지 마. 그러면은 얘기만 해. 다 오겠지? 이러고 몰카 아니야? 혼술 먹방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실 뭘? 잠깐만, 김깐마 누군데? 한 명 왔답니다 여러분들.
세요.
고생했어 누나.
뭐야? 1대1 술 먹방이야?
함정이야. 아, 네 누나 고생했다 진짜로.
고생했다. 정윤종이 제일 고생했다 솔직히.
아니야.
아전에.
아 진짜 한잔하고 있을까 우리?
아니 근데 왜 1대1이냐고!
아 나 하나로 만족 못해?
<laughs> 여러분.
아니 나 하나로 만족. 와 왔다 누나.
누구야? 다빠 아니야?
육회 왔는데? <laughs> 안 오는데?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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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누구야 누구야? 드디어 1대1 술 먹방 탈출이다.
돈가스 돈가스.
노래를 부르면 들어오네. 레전드다.
저 여기 앉아요?
앉아 앉아.
아 너 편한데 앉아 나빠야.
너 윤종이 좋아하니까 윤종이 옆에 앉아.
안 좋아해요? 여기 앉을게요 일단.
오.
아, 얘 나 좋아하네.
아니, 안 좋아한다고요.
아, 얘 나 좋아한다, 얘들아.
전 그냥 돈가스 앞에 앉은 거예요.
형님들.
어, 왔다.
누구야? 고생했어, 슬돌아.
아유.
아, 슬돌이 좀 꾸미고 왔네?
그러게 왜 치마 입었어.
그러게 뭐야, 왜 꾸미고 왔어? 누구 꼬시려고?
그리고 검수도 입었어요.
그렇게 신내 맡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뭐 더 시켜줄까, 슬돌아?
아니.
아니, 다들 부족하대. 다뿌랑 슬돌이 오면 이거 그냥 5분 컷이다.
혹시 햇반 있나요?
아, 햇반 있어. 줄까?
나 슬돌아, 너 진짜 먹으러 왔냐?
그 정도야? 진짜로?
배고팠나 보네.
아, 치킨 더 시켜줄까? 아, 여기 잘 먹긴 하네.
아니, 여기 다 밥 먹으러 왔는데?
이거 맛있다.
아니, 다뿌야 좀 오른쪽으로 좀 가. 아니, 좀 오른쪽으로 가주면 안 돼? 아, 좀 너무 나한테 붙어가지고.
좁아?
네.
너 나 좋아하냐, 다뿌야?
너 윤종이 좋아해?
라면이면 되나? 오케이. 라면
근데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고. 오히려 막 야생마 같은 남자가 길들이면 괜찮을 수도 있어.
돈 안 내니까 이제 바로 잘라버리더라고. 아, 근데 술돌이 잘 먹는데?
어, 아니.
근데 약간 좀 프레임이야.
프레임이야?
딱 1인분 먹는데 사람들이 막 20인분 먹는다 프레임 씌우는데 딱 1인분 먹어. 아니, 술을 못하니까 다른 거라도 먹는 거지.
그래. 아, 근데 그러면 인생 좀 재미없는데.
왜요?
좋아하는 이성이랑 술 먹는 게 그게 인생 끝이야 거의 내가 봤을 때.
좋아하는 이성이랑 돈가스 먹는 것도 좋은데요?
맞지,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맞지, 그치, 맛있는 거 먹으러 가.
이성이 돈가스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 나쁘야.
다른 거 먹으면 되지.
좋아하는 거 같이 먹으면 되지.
그 사람이랑 안 사겨.
<laughs> 아니, 읍지 몇 살인데?
저 28.
슬돌이는 30. 이 누나 비밀.
난 비밀 시꾸리.
여기는 20.
29.
아, 뭐야, 다뿌가 더 어려 슬돌이보다?
예.
아, 그래서 말을 못했구나. 동생이어가지고.
맞아.
아, 그래서 말을 못했.
아니, 또 종간질 스타트 끊었죠? 이거 끓으니까 같이 끓으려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것만 알아줘. 나 슬돌아, 너 나랑 롤 처음 아, 너 나랑 해봤지 옛날에?
응. 그때는 근데 내가 잘했어.
근데 슬돌아, 넌 그냥 스타 해주면 안 돼? 진짜 나 보고 감탄한 적이 많았어. 와, 얘 미쳤다. 자, 슬돌아.
나도 그래서 슬돌 언니가 사람들이 못한다 못한다 에이 그래도 잘하겠지 이랬거든요. 스타 생각해서.
맞아.
근데 진짜 못하더라고.
<laughs> 슬돌이는 진짜 스타 해. 슬돌아, 너 스타 할 거야? 너 뭐 할 거야 이제?
나중에 그럼 스타 좀 알려주세요. 저희 이제 대학 없어지면 선생님 없잖아요.
바쁘는 뭐 할 거야 이제?
저는요? 아, 저는 이제 롤도 하면서 근데 야방 같은 거 전 야방이나 조금 그런 거.
저는 그냥 이제 VR하고 VR 있어요.
아, 근데 그게 막 실제 같아?
어, 바로 그냥 코앞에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외로움을 그걸로 달래려고 하면 어떡해.
누나 하나 사야겠는데 서로.
뭘 사?
아, 누나 그거 하나 사자.
나 안 외로워. 나 외롭지가 않아.
아, 그럼 다뿌는?
저 안 외롭냐고요?
어.
가끔 외로울 땐 있는데 익숙해졌어.
근데 미안한데 넌 솔로 아니었던 적 있어?
네.
4년 동안 솔로였어.
4년 동안 솔로였어 진짜?
예.
아, 또 구라 방송한다 얘. 아.
겜비여가지고 방송 시간도 엄청 긴데 어떻게 남친 만나요?
그 뒷방에 있겠지.
나는
<laughs> 막말로 난 뭔 소린지 알아. 결혼했을 수도 있지.
소리 언니 애 있는 거 아니야?
나뭔 애들이
아니 애 울음소리가 뒷코에서 자꾸 들리던데?
아, 그건 맞아. 아, 누나 고양이 몇 마리 키우는데?
두 마리.
다
너는 왜 안 키워?
왜 안 키워요?
여기 여자 키울 수도 있어. 집 넓던데 어디 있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냄새 맡다 보니까 솔로 맞아.
소개받자고요?
이상형 어떻게 돼요?
이상형?
어떻게 돼요?
솔직히 이제 거짓말 안 하고 이쁘고 막 몸매 좋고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에?
아니 그거는 아, 너무 이제 약간 빡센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 약간 기센 스타일.
아.
너무.
왜 저를 쳐다보고 그렇게 안 세요?
<laughs> 좀 약간 연락 안 해도 좀 안 징징대고.
어? 아.
아, 연락 안 하고 뭐 하려고.
그러면 연애를 왜 그럴 거면 너는 연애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나랑 사귀긴 하는데 너무 나한테 의지하는 사람. 뭔지 알죠, 형님들?
그럼 그냥
그건 나랑 잘 맞는다.
어, 맞아?
그냥 저 또 혼자 있어야 되고 롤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런데 하루 종일 카톡 하려면 귀찮잖아요.
그럼 나 연락 많이 하는 사람. 맞습니다, 여러분. 나 연락 자주 하고 여러분들 뭐 밥 먹거나 화장실 가는 것도 다 보고하는 사람. 나 바꿀게요. 오늘부터 바뀌었어요, 여러분. 아, 장난이고 나 연락 별로 몇 시간 못 할 수가 있잖아. 근데 그런 거 막 이제 약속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전 여친이 저래서 헤어졌네. 헤어졌었네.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여자친구가 계속 왜 연락 안 해? 연락 안 해? 삐져가지고.
아, 전 여친이 슬돌아?
응.
본격화로 왔네?
<laughs> 맞아요?
<laughs> 전전이나 뭐 전전전.
아.
슬돌아 너 블랙 당하고 싶어?
왜 전이 왜요?
<laughs> 아니야.
너 구글에 나왔나 보다.
구글에 나와. 아, 그래 너 그냥 검색하고 와라 차라리.
들켰다.
어, 검색하고 와 너 차라리.
<laughs> 왜 이래?
당신은 과거 없어? 이 알망구야?
안 되겠다. 나도 검색해 보러 가야겠다.
아, 저 어디가?
잘 몰라.
전수차 부른다? 나 안 되겠다, 씨발. 로렌 전수차 부른다. 아니, 수찬이야 연락 안 해, 잠깐. 아, 맞아? 아, 그럼 다쁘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다쁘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일단 멸치 새끼는 싫어. 나 멸치 새끼 싫어.
<laughs>
아, 저 진짜 덩치 있고 조금 약간 운동을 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운동하는 스타일.
약간
아, 그럼 솔직히 bj 중에 좀 누구야? 또.
아, BJ들은 근데 말하면 사람들이 뭐만 하면은.
아,
야, 그 말한다고 그 사람이 뭐 너한테 뭐 고백하냐?
그래. 지 혼자 상상이 날게 펼치는데 누나 얘?
근데 그건 있었어요. 약간 스타판에서는 윤종님도 조금 멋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딱 바로 롤 팀 되자마자 그게 사라졌어. 그냥 존나 찌개.
찌개 끓이는 사람.
나 솔직히 롤 할 때 요즘에 냄새 많이 안 냈거든?
예.
얘 만나니까 시너지가 X대. 그러니까 내 냄새를 이게 끌어오르게 하는 애가 있어.
된장과 시래기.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좋아하는 여자 생기면 관심 있는 여자 생기면 그 여자랑 롤하지 마.
<laughs>
스타.
아니 그럼 도리는 이상형 누구야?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해?
저요? 저도 똑같이 그래도 외모는 그래도.
아까 왜 나한테 지랄했어? 아까 나한테 왜 나한테 니네 뭐라 했어?
사람이 상식적으로 얼굴 뽀뽀는 할 수 있어.
아, 그거 맞아. 뽀뽀.
얼굴 보고
슬돌이는 아직 우결 같은 거 안 해봤잖아 한 번도, 그치? BJ면 진짜 한 번씩은 해봐야 돼.
어? 하자는 소리?
지금 간접적으로 약간
아, 이거 어필한 거 아니야? 지금 살짝?
어?
할래? BJ로서 또 성장해. 그게 어떻게 보면은 다 있어.
아니 우결을 한 적은 없어.
다쁘는 누 있었어?
근데 나도 막 우결을 한 적은 없어.
알고 있으면서 그런 거지.
구글 쳐보고.
아니, 진짜 말했어.
아니, 구글 쳐보고.
아무튼 멸치 새끼는 싫어요.
다쁘 이상형 알았다.
뭐요?
아니.
아, 표정 진짜 너무 얄미워.
그럼 다들 이제 크리스마스 땐 뭐해?
한 명 잡아가게요. 크리스마스.
<laughs>
방송 누구랑 할지?
그럼 크리스마스에 뭐해?
나? 난 크리스마스 파티 해야지. 아니면 방송으로.
저 불러주세요.
잠깐만.
아니 그냥 놀자고.
아,
나랑 크리스마스 보내고 싶어? 다쁘야?
아니 그냥.
신청했네.
아니 나 한 마리예요.
오케이, 그럼 친구 한 명씩 데리고 오자.
친구 한 명씩?
난 전수찬. 너는?
아, 나 안 해.
아, 나 수찬이랑 친해서.
아, 갔는데 밥 안 먹는 멸치가 두 명이야.
난 전수찬. 너 한 명 데리고 와. 아, 이만, 아, 예. 자꾸 이만이랑 안 친해요.
아니야, 이만희 데려갈 수 있어요.
딱 말씀드릴게요. 옛날에 이제 멸망전 같이 나갔어. 그땐 다쁘가 이만희 위였어.
어.
이제 역전 당하고 손절 당했어.
아, 손절 당했어?
아, 안 친해 이제는. 둘이 안 놀아.
아, 종강하시면 똑같아요.
아, 둘이 안 놀아요 이제는.
안 노는 게 아니라 이제 서로 사이는 똑같아요. 아, 진짜 표정 짜증나.
<laughs>
말이야. 평생 둘만 친구할 순 없잖아요. 저도 서리 언니도 친해지고 몇몇 친해진 사람 있고 아니도 마찬가지지.
진짜다. 진짜다. 당황했다.
진짜지, 우지야.
이건 진짜다.
장난인 줄.
반응이 왜 장을 여기다 풀었는지 알겠다.
난 장난으로 한 건데. <laughs>
진짜 푹 끓이면 국물이 우러나와.
아, 나 조만간 이만이랑 합방하고 놀러 갈게.
어? 아니 언니가 안 한다고.
<laughs> 이만희가 안 한다는 소문이.
아, 미안, 다쁘야.
안 한다는데? 다쁘야 아니가?
난 근데 진짜 윤종님 스타에서 보고 싶다.
그때 그땐 좋았어?
윤종님?
오빠?
아, 오빠라고 해.
오?
아, 근데 오빠랑 하기 싫어요.
너 봉준 형한테는 봉준 오빠라 하잖아.
응.
나는.
윤종 오빠.
뭔가 이상해.
뭔가 안
아, 이거
수줍어하는데 오빠로 할 때?
왜?
그러니까 다쁘 언니 왜 수줍어해?
다쁘 설마 나 남자로 보네?
그니까.
아니.
얘 나 남자로 보네.
남자로 봤지, 스타 할 때는.
어?
근데 딱 같은 팀이 되는 그 순간.
어? 아, 그냥 호감이 생기려다가 없어졌다?
아, 다쁘야 넌 누구 없어? 소개시켜주는 사람?
저 근데 요즘에 제일 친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나야?
이만희는?
두 번째로 친해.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이지, 왜 그래요?
이간질 재밌네?
재밌다.
<laughs> 아, 이 사람들이 왜 하는지 알겠다.
재밌으니까 맨날 이간질 하겠지. 맨날 맨날. 이간질.
둘이 구수하다 지금.
몰아가지 마.
그래, 어결이야 너무. 몰입이 안 돼, 몰입이 안 돼.
구수.
되는데? 되는데?
<laughs> 아, 요즘에 근데 우결이 없어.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목말라 하고 있어. 지금 내가 봤을 때 우결.
채워주자.
지금 우결하면 대박 난다.
저 보지 마세요. 짜증나.
터치했다.
우리 한번 땡길래? <laughs> 우리 한번 땡길래 다음번에? 근데 요즘은 보는 눈이 너무 높아졌어. 이제 사람들도 알아. 그러니까 7, 80% 진짜가 들어가야 돼.
아니 근데 진짠데 또 진결하면 큰일 나는 거잖아.
도리는 막 만약에 그런 거 하면은 나갈 생각 없어?
근데 왜 자꾸 저 꼬셔요?
아, 너가 그 여자 주인공 된다니까?
아, 왜 우결판으로 왜 자꾸 꼬셔요?
지금 어필 중인가?
그러니까.
한번 할래?
왜요?
진짜.
아!
아저씨 같아요.
아, 힘들어.
나 아저씨 맞아, 나 솔직히. 이제 아저씨 됐어.
맞네. 진짜 아저씨.
아니야,
아니지. 아직 아저씨 아니지.
아직이야. 젊어.
슬프다. 찔렸어?
<laughs> 아니, 술돌이는 솔직히 30살 절대 아니야.
아, 진짜.
어.
그건 인정.
읍지도 어리고 솔직히. 한 20 중반 이렇게 보이고. <laughs> 아니, 왜 그렇게 봐?